안녕하세요, 제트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한번 또 촬영해 볼 건데요. 오늘 조립할 피씨는 다나와 가격 카드가 삼백삼십만 원대의 견적이고요. 어, 고객님께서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좀 화려한 피씨를 구입을 하, 하시고 싶어서 견적된 사진을 저에게 먼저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일전에 그 영상 올린 그 커세어 수냉과 리안리 케이스를 이용한 피씨 그거랑 거의 흡사한 제품이어서 제가 사진을 먼저 한번 이런 피씨를 저희가 제작을 했었다라고 보내드렸는데, 어, 마침 원하는 컨셉이시라고 하시면서 바로 이렇게 견적을 주셔서 다시 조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금액대가 조금 고가이기도 하지만 들어가는 어, 어떤 부품들이 다 고가의 제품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부품 조립하기 전에 한번 부품에 대해서 소개 좀 해드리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씨피유는 어, 요즘 라이젠이 아닌 인텔 씨피유예요. 라이젠이 한동안 독주를 했었는데 현재는 지금 인텔도 좀 많이 나가고, 제가 요즘에는 십 세대가 나온 다음에는 인텔도 지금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 라이젠 씨피유가 최근에 한 한 달 사이에 불량이 한 세 번 정도가 나왔어요. 그것도 삼천오백이 한 번, 삼천오백 엑스가 두 번 나왔는데, 이게 씨피유 불량이 워낙 그렇게 많지 않은 게 맞는데 요즘 들어오는 뭐 생산 주차가 그런 건지 어, 불량이 한번 걸리면, 사실 컴퓨터 하시거나 컴퓨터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 아실 텐데 씨피유 불량이 굉장히 적어요. 컴퓨터의 불량 나는 부품 중에 가장 적은 확률이 씨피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씨피유는 항상 배제를 해두고 뭐 메인보드, 파워, 뭐 그래픽, 에스에스디 이런 걸 다 하나씩 막 체크를 하는데도 정말 해결이 안 될 때 마지막에 씨피유를 이제 교환을 해보, 교체를 해보는데, 적은데 저희한테는 많이 생긴 현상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뭐 칠 나노 공정에서는 아무래도 미세화 공정이다 보니까 불량이 날 확률이 좀 크다라는 그런 뭐 얘기도 있고, 제가 뭐 그쪽으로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불량이 요즘 많아요. 제가 정말 힘들어요. 이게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판매를 해서 나가서 잘 쓰는 게 가장 좋지, 문제가 생겨서 다시 오시면 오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죄송하거든요. 불량이라는 거를 이해를 뭐 해주실 수도 있지만 또 이게 기분 문제거든. 처음부터 불량이 생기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신경 쓰이고 해서 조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쨌든 뭐 그게 큰 이슈가 될 정도는 아니고 어, 인텔 씨피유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린 건데, 요 아이 세븐 만칠백 케이 같은 경우에는 전세대 구 세대와 비교하면 만구백 케이와 거의 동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제트 사구공 에이라는 보드예요. 원래는 이 보드가 아닌 다른 보드로 처음에 견적을 냈었는데, 어, 이 보드를 손님한테 좀 안내를 해드리면서 여기 화이트 색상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저를 또 믿고 이렇게 잘 알아서 해달라고 이걸로 하신다고 하셔서, 어, 이 제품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흰색 같은 느낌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화이트 컨셉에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제품이 들어갈 거고요. 원래 뭐 이공칠공이 들어갈까 뭐 팔공이 들어갈까 고민을 하시다가 칠공오로는 약간 조금 아쉬움이 있-, 있어서 또 모니터도 와이드 게이밍 모니터를 쓰신다고 하셔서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이공팔공 슈퍼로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이제 파워. 파워는 시소닉 지엑스 팔오공 무상 십 년 보증되는 제품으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고가의 제품에 많이 쓰는, 어, 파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수냉 쿨러인데요. 수냉 쿨러는 커세어 에이치 백 아이 알지비 플래티넘이라고 해서 저희 유튜브 영상에만 해도 한 다섯 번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화이트 감성의 수냉 쿨러를 넣게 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제 여기 보시면 엘엘 일이공이라고 해서 팬이 추가로 들어갈 건데, 이게 이제 세 개씩 한 세트예요. 세 개, 세 개에서 여섯 개 추가 쿨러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 한 개 더. 그래서 총 일곱 개가 어, 추가로 쿨러가 들어갈 겁니다. 작업 시간이 길어지겠죠. 자, 다음은 일곱 개의 팬을 한 번에 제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커맨드 프로라는 허브가 필요한데요. 커맨드 프로를 이용해서 어, 조립을, 조립에 들어갈 겁니다. 요 커맨더 프로 하나가 커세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비싸요. 이게 사실 쓰리알에서 나온 이런 허브가 있거든요. 어, 그게 한 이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이거는 거의 십만 원, 구만 오천구백이십 원이네요. 거의 십만 원 돈 하는 그런 허브예요. 커세어는 기본이 워낙 단가 자체가 좀 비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에스에스디인데요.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칠공 에버 오백 기가 제품이 들어갈 거고요. 자, 다음에 메모리. 메모리는 팀그룹 이렇게 팔 기가짜리 두 개에서 십육 기가가 두 세트 해서 총 삼십이 기가가 들어갈 거고요. 팔 기가, 팔 기가, 팔 기가, 팔 기가에서 이렇게 화이트 감성이면서 이렇게 또 풀뱅이 들어가면 또, 또 느낌이 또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네 개가 다 들어가고, 커세어 수냉 쿨러는 간섭이 없기 때문에, 어, 풀뱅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sleeving 케이블, 화이트 감성에서 빠지면 안 되는 카-, 아이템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어, sleeving 케이블도 들어갈 거고요. 케이스가, 어, 리안리 오일일 케이스인데요. 오일일 케이스에 이제 수직으로 그 그래픽카드를 세울 거예요. 세우기 위해서는 이 riser 케이블 키트라는 게 필요한데, 어, 오일일 다이나믹에 들어가는 수직 riser 케이블 키트는 오일일 디 일 엑스 제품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잘못 사시면 수직으로 장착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부품에 대해서는 한번 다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자, 이제 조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에 측면에 커세어 팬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하단 쪽에 여기도 커세어 세 개의 팬이 달려 있는데, 요 세 개 세트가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팬 여기도 십오만 원 정도 해서 두 세트가 들어갔고, 여기 따로 하나 개별적으로 한 개가 더 추가가 된 상태고요. 이쪽에 있는 수냉 쿨러 쪽에 있는 쿨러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개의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메모리는 풀뱅 팔 기가짜리 네 개에서 삼십이 기가 풀뱅이 된 상태고, 저희가 많이 유튜브 찍을 때마다 항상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는 어, 우주인 이것도 하나 넣었고요. 수직으로 riser 케이블을 이렇게 세운 상태라서 디자인적인 요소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수직으로 세우게 되면 그 그래픽카드 발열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되게 이 심플하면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워낙에 가격대가 어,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렇게 추천이 쉽지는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조립이 다 돼서 고객님 오시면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